팟캐스트 전문 서비스 업체인 팟빵의 후원으로 진행되는 저자세 팟캐스트 공개방송 2019 여름 키토학교 2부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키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1부에서는 이제 약간 여름 키토 학교답게 저희가 약간 감동과 간증의 시간을 <laughs> 주로 가져봤는데요. 아주 신앙심이 케톤이 넘치는 시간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2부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반전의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키토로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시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에 전혀 내 맘 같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일명 망키토, 망한 키토. 망키토가 포르투갈어로 절름발이란 뜻이래요. 너무 절묘하지 않습니까? 뭔가 삐거덕거린다는 그 느낌이 아주 절묘했던 것 같아요.
이번 순서는요, 지금 다시 키토로 돌아와서 성공적인 감량을 이어가고 계시지만 키토 1회차에는 제대로 망키토를 경험하셨던 사례자를 모시고 나는 왜 때문에 망키토였을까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조세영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흔을 목전에 둔 아주 평범한 직장인 조세영이라고 합니다. 혹시 여기 직장인이신 분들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오, 거의 다요, 거의 다.
다행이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진짜 본격적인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아까 1회차에서 제대로 망키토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 키토제닉을 처음 하신 건 언제쯤이신지?
2016년도 9월에 지방의 누명이 제일 처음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랑 똑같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나 미용을 목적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다 이러면서 바로 공부 없이 삼겹살 먹으면 되는 줄 알고 시작을 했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술을 많이 먹기도 하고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한 3개월 정도는 아예 그냥 술도 끊고 정말 빠른 감량, 아 이런 감량이 있구나 싶을 정도로 예, 너무 좋았죠. 그때 제가 그 몸무게가 한 96, 94?
처음 시작했을 때, 네.
예, 예, 그냥 뭐 이러다가 사람이 아니라 트럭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마어마했었죠. 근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다가 78, 77까지 감량을 했었어요. 3개월도 안 돼서. 예, 근데 이제 그 2017년도에 제가 좀 큰일이 있었어요. 저희 아빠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때 즈음해서 이제 제가 좀 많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일명 주탄고지라고 하죠. 술 먹고 징벌적인 단식을 하고, 사실은 그렇게 하고 빨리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2017년도 추석 때 입이 제대로 터졌어요. 송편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laughs> 깨가 맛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먹고.
맛있지, 맛있지.
근데 제가 이제 이미 그때는 약간 근자감이 생긴 거예요. 이렇게 하고 또 다시 뭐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뭔가 어떤 자만심을 가지고서 시작을 한 거죠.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돼버리는 그 시점이 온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망키토의 길로 접어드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막 일부러 그랬던 거는 아니고 좀 직장인의 비애라고 볼 수 있는데, 왜 자꾸 회의 때 과자를 <laughs> 아침 안 먹어도 오곡라떼 누구야? 진짜 너무 짜증나 죽겠어요. 오곡라떼를 그렇게 주세요.
그렇게 해서 항상 아침부터 회의를 하면 이제 그때부터 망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막 얼레벌레 또 막 일을 하죠. 그러면은 이제 고생했어. 오늘 진짜 고생했어. 가자! 이러면서
어딜 가요?
어디로 가나요?
<laughs>
집에 가요. <laughs> 술이 있는 집에 가요. <laughs> 그래서 일단 소맥을 쫙 말고 탁탁탁탁 하고 바로 시작하는 거죠.
아, 술집.
그 다음에 사실은 탈수인데 감량이라고 좋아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한번 이 테크를 타잖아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어떻게 다시 식단으로 돌아오시게 됐는지.
이렇게 사는데 건강이 좋아질 리가 없잖아요. 2018년도 12월에 이제 정기검진을 했는데 과체중, 뭐 복부 비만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고 대사증후군도 완전히 당연한 거고 태어나서 이런 혈압은 처음 봤거든요. 이런 말은 처음 들었는데 12지장 구부가 펴지지 않았다라고 <laughs> 나오는데, 그리고 이제 제일 문제였었던 거는 나팔관 쪽에 혹이 발견이 됐는데 5cm가 넘게 확인이 됐어요. 그런 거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거죠.
그게 세영님 키토 이제 2회차 시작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다르죠? <laughs> 많이 다르죠? 2019년 2월이고 2019년 7월이에요. 그러니까 저게 제 유튜브에 나왔던 첫 방송이고 이게 가장 최근 방송인데 아예 다른 사람이 되어가고 계시거든요.
이거랑 이거랑도 다른 것 같은데.
만날 때마다. 네, 이거랑 이것도 지금 달라요. 그죠? 네, 그러니까 정말 계속 쭉쭉쭉쭉 감량길만 걷고 계신데 2016년에 망키토로 이어졌던 것과는 어떤 차이점이 구체적으로 있나요?
제일 큰 차이점은 얘를 만난 거고요. <laughs> 이 친구가 하라는 대로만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타이트하게 밀프렙을 해서 그 회사를 다녔던 게 제일 주요했고요, 저는. 그리고 이제 약속을 안 만들었어요. 사람을 그냥 아예 끊었어요. 좀 이제 어떻게 보면 너무 극단적으로 선택을 한 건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일 좋아진 게 잠이 늘기 시작하더라고요.
원래 얼마나 주무셨었죠? 이거 2회차 들어가기 전에?
집에서 항상 새벽 2시 정도에 자고 5시 반에 일어났었거든요. 일단은 뭐 10시 반 이후에는 꼭 자자라는 식으로 저만의 원칙을 세웠어요. 그렇게 하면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게 한 3주? 제 기준에서는 3주였어요. 3주를 치니까 이제 점점 루틴화가 되면서 뭔가 익숙해지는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회사원들이 사회생활하면서 일주일도 힘들거든요.
네네.
혹시 회식 같은 거 대처 방안 있으셨나요? 그 하시는 기간 동안?
예, 그거 역시 저는 굉장히 극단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아예 얘기를 했어요. 빠지겠다고. 본의 아니게 회식을 할 때 주로 제가 약간 술상무 같은 느낌이 좀 많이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어서 그 제조상궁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면 전화 너무 아는 거야. 아, 내가 망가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너무 많이 오다 보니 그냥 처음에 안 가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왜 안 가냐라고 얘기했을 때 처음에는 한약을 먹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이렇게 사적인 얘기들, 우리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갈지, 뭐 앞으로 어떤 인사 변동이 있을지 막 이런 것들은 사실 그런 자리에서 많이 듣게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불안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적응을 하다 보니까 그냥 편해지더라고요. 어차피 내가 무슨 임원도 아니고 나중에는 이제 사람들이 저의 상황을 이제 좀씩 알게 되면서 너는 어디를 가면 회식을 할 수 있어라고 장소를 물어봐 주더라고요. 나중에는 조세영이랑 같이 회식하려면은 이거 안 되는데 뭐 양념 안 되는데 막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은 좀 많이 편해져서 많이 참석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러셨던 건 아니잖아요, 동료분들이.
일단 저는 한 1년쯤 뒤에 죽는 사람이었죠. 그 어르신들 특히 50대 이상에서는 그 황제 다이어트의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아 계세요. 걔 죽었잖아 막 이러면서 애킨스는 모르는데 죽었다는 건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 저도 이제 대답을 좀 바꿨죠. 고지방으로 먹으라고 얘기를 안 하고 그냥 하얀 거 안 먹어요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식단 외에도 키토를 통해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일단 좀 착해졌어요.
눈이 바뀌었어. <laughs> 사람이 눈이 바뀌었어요.
많이 착해졌어요.
네.
여성분들은 많이 겪으시죠. 저는 감정 기복이 엄청 심하고 그거에 따른 식단의 변화도 엄청 심한 사람이었는데 이거를 좀 이번에 타이트하게 한번 딱 잡고 가니까 무드 스윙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이제 제가 자꾸 극단적이거나 화가 나는 생각을 자꾸 하지 않다 보니까 점점 이렇게 차분해지면서 마인드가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직장인 여러분들께 어떤 조언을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사적으로 알게 된 이 키토제닉을 하는 친구들 중에 한 입 되는 순간 오늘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단 거를 계속 먹어요. 그날 하루는 계속 먹어요. 그리고 3일을 굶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거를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치팅이라고 치면 저는 매일이 치팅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사람이 어떻게 혼자 도시락만 싸가지고 다녀요. 초반에는 타이트하게 일부러 그런 것들을 제한했지만 그 상황 안에서 최대한 조심을 하려고 하고 계속 조심을 하려고는 하지만 저도 어제 같은 경우에도 돈가스 먹었어요.
그렇습니까?
미안합니다. 근데 이거 한 번을 타르트 한 번을 먹었다고 해서 떡볶이 한 번을 먹었다고 해서 오늘은 큰일 났으니까 오늘은 굶어, 내일도 굶어, 뭐 이번에는 글렀으니까 이번 주는 먹고 뭐 다음 주부터 하자 그러면 시간은 안 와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있는 상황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이 마인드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이제 뭔가 닥쳐서 하고 나면은 굉장히 후회가 크더라고요. 의지가 커지지만 그만큼 후회도 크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하실 의지가 있으실 때 조금 더 너무 어렵게 크게 마음먹을 생각 마시고 조금 더 이렇게 쉽게 접근을 하셔서 빨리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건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수고해주신 조세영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다음 사례자분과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입니다. 원래 지금 아까 막 여기 리액션 크게 하시던 그분 어디 가셨죠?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아, 진짜 대박 아닙니까?
잠시. 와.
이 저탄고지로 체지방을 5%대를 계속 유지하고 계신 아놀드 홍님입니다. 옷 입으러 잠깐 들어가셨거든요. <laughs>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동이고요. 저는 17살 때부터 몸 만들기 했고 26년 동안은 보디빌더식을 했습니다. 하루에 7끼, 거기에 보충제 2번 했고 9끼를 처먹었고요. 보디빌더라는 직업 자체가 몸뚱아리는 건실하지만 속은 골았다.
운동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는 body weight, 철봉, chin-up, 턱걸이 하고요.
하신 거예요?
푸시업, 그 다음에 맨몸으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그 다음에 복부 운동은 크런치.
푸시업.
그래서 저는 제 몸을 가지고 하는 운동을 5년째 하고 있어요. 맞아요.
원래는 그렇게 하면 근육이 빠진다고 하셨잖아요.
빠지죠. 강도가 안 되면.
그런데 이 몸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자가포식이죠. 자가포식.
자가포식.
autophagy라고 하죠. 공복이 주는 효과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autophagy예요. 내 몸의 세포를 깨끗하게 청소해 준단 말이에요. 두 번째 성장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요. 그래서 바디빌더들이 몸을 만들기 위해서 성장 호르몬을 투입하잖아요. 근데 그게 높아진다니까? 공복에 운동을 하면. 세 번째, 시르투인이라는 장수 유전자가 발현해요. 오래 산다니까요. 텔로미어라는 그 염색체를 유지할 수도 있는 게 공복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아디포넥틴이라는 정말 좋은 단백질 물질인데 공복이 주는 효과는 그거예요. 그리고 우리 몸에 그 시계, 생체 시계가 세 단계로 나눠요. 8, 3, 24, 8시간. 보세요. 12시부터 8시 소화 흡수, 8시부터 새벽 4시 흡수하고 내 몸을 청소하고 영양소를 공급하는 시간. 그 다음에 아침 8시, 4시, 새벽 4시부터 낮 12시까지 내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청소하는 시간.
저번에 인터뷰를 했을 때 공복으로 턱걸이 300개, 푸시업 1000개, 스쿼트 1000개를 하신대요.
네, 그렇죠. 하죠.
근데 공복에 이렇게 운동을 하면 힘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참 오해를 해요. 그게 진짜 배고픔과 가짜 배고픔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일주일 만에 15kg도 늘어봤고요. 한 달에 28kg도 찍어본 사람이에요. 딱 시합 끝나면 치즈케이크 제일 큰 것부터 시작해갖고 배스킨라빈스 31에서 피자 두 판까지 해서 쭉 달려요. 그랬는데 그렇게 좋아했던 사람이 어느 날 그 냄새가 싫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은요, 싫어질 때까지 하면 돼요. 인디언이 기우제를 드리면 100% 비가 온대요. 왜요? 비 올 때까지 드리니까요.
올 때까지 되니까. 그럼 이쯤에서 아놀드 홍님의 저탄고지 식사법이 궁금해지거든요.
진심이에요. 네. 뭐 65%, 50% 막 맞추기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저탄은 확실해요. 채소를 많이 먹어요. 저는 잎채소를 참 많이 먹고, 그리고 저는 이제 철칙이 있어요. 첫 끼는 무조건 고기를 먹고요. 저녁 갈수록 채소나 과일을 조금 먹어요. 왜냐하면 고기가 소화 속도가 너무 늦기 때문에 지방이랑 같이 먹으면 섞어 먹질 않고, 과일이 먹고 싶으면 자기 전에 살짝 먹어주면 잠이 아주 잘 와요. 공복 상태에서 배고프면 그냥 버터를 그냥 계산해서 뜨는 게 아니라 수저로 떠진 만큼 먹고 흐르면 놔두고 먹어요. 근데 그거를 막 계산해서 스트레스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연어가 땡기는 날, 돼지고기가 땡기는 날, 소고기는 웬만하면 안 땡기면 좋겠어. 가격이 많이 나와.
비싸서.
그건 좀 자제리 되고, 그래서 연어 먹고 싶으면 빕스, 고기 무한리필하고, 소고기를 먹고 싶으면 소고기 뷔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기 때문에 밥값은 9,900원에서 13,500원에서 끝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해요. 저는 많이 먹으면 두 끼인데 무조건 16시간은 단식을 해요.
운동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지방을 두려워하는 분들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겉모습을 위하여 속을 망칠 것인가? 주변 선수들이 아, 나 bulk up하기 위해서 살찌우는 거야. 멍멍이 소리예요. 멍멍이 소리. 왜냐면 그들도 인간이라 엄청나게 당기는 거거든요. 근데 핑계를 대야 되죠. 아, 나 요요 왔다 하면 창피하니까 나는 끼우는 거야. 억지로 억지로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제가 26년 동안 이걸 했단 말이에요. 못 참아요. 모든 다이어트는요, 내가 직접 해보고 나한테 좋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나한테 싫으면 별로인 거예요. 그래서 경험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 다이어트도 공부하세요. 저탄고지 단기간에 뭔가로 승부를 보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내 인생의 라이프 스타일.
그럼 지금 먹고 싶은 거 다 드시고 저탄고지 간헐적 단식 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만들어 놓은 이 몸의 인바디를 한번 <laughs> 설명을 해주세요.
네. 한번 오늘 아침에 새벽에 했죠.
신체 발달 점수가 100점을 넘을 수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아, 몰랐죠? 아, 네.
근육은 전부 다 표준 이상이고 체지방은 전부 다 표준 이하예요. <laughs> 처음 봤어요, 이런 인바디.
와, 진짜 너무, 네, 이런 인바디.
그죠? 정말로.
그러니까 이게 지방을 먹으면서 이렇게 되는 건 거잖아요.
저 시력이 좋아진 게 되게 신기해요. 최근에 지방을 듬뿍듬뿍 먹었더니 시력이 굉장히 뚜렷해졌어요.
그리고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네, 아놀드홍 트레이너처럼 막 1000개씩은 하루아침에 못하죠.
운동해야죠, 운동. 못하죠. 예.
네, 뭘 해야 될까요?
일단은 걷기죠. 잘 걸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건강한데 걸으면서 뭐가 되는 줄 아세요? 힐링이 돼요. 집에서 뭐 처먹어봤자 스트레스밖에 더 받겠냐고요. 그냥 일단 화가 나거나 열받으면 나가세요. 왜 약속 시간에 먼저 가면 카페 들어가서 앉아 계시냐고요. 그 동네 돌아다니세요.
한 바퀴 돌고.
그때는 귀에다가 저자세를 들으면서 걸으면 공부도 되고 살도 빠지겠네.
저자세 전도사님이신가 봐요. <laughs>
네, 근데 사실 걷기를 운동으로 생각 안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걷기로 성공하신 사례자.
그렇죠. 뒤에 보여주시면 되죠. 저 친구 걷기로만 100kg 감량시켰습니다.
네.
걷는 것 자체가 무리였어요.
광현 씨.
저 친구 딱 9개월 만에 제가 100kg 감량시켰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시간이 조금 모자라 뒤에 이제 질문도 받아야 되니까 운동을 왜 꼭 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네. 그렇죠. 5번. 아, 그렇군요. 일단 운동은 전 이렇게 생각해요. 계곡에 물이 이끼가 끼면요, 한 번 폭우가 오고 나면 깨끗해지죠. 운동은요, 내 몸을 뒤집어 까서 내 원래의 상태를 깨워줘야 돼요. 그리고 대사를 정상화시키고 내 몸의 기능을 세우고, 그리고 여러분들 운동 안 하면 뼈가 빨리 좌우로 무너져요. 운동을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에 5분부터 하세요.
3분. 3분이 30분 되고 30분이 3시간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은 운동하면 30분 이상 해야 된다 생각하죠. 아니에요. 제 영상 중에 따라해봐 3분만 이런 거 있거든요. 하다 보면 나중에 재밌어져요. 그때까지 노력하시면 돼요.
제일 반가운 말이네요. 3분. <laughs> 그러면 이 자리에서 오늘 오신 분들이 댁에서 3분에서 뭐 내지는 10분 안에 할 수 있는 운동 시범 한 세 가지만 보여주실까요?
3분, 3분. 그러면 다른 건 없어요. 일단 거기서 이렇게 일어서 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그리고 의자에 엉덩이가 닿을 듯 말 듯 앉아보세요. 자, 그렇게 앉아서 자 이제 질문하세요. 그대로 계세요. 네.
네, Q&A <laughs> 시간으로
네, 질문 Q&A 시간을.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앉아보세요. 자, 사람은요 하체 근육이 발달되지 않으면 절대 똑바로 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자세 때 복직근도 강화가 되고요. 가장 간단하면서 좋은 운동이에요.
너무 주옥 같은 얘기가 많아서 뭐가 포인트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열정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정리하셔야 돼요, 본인들이. 네, 정리하세요. 네.
네, 이 방송으로 또 나오니까요. 두 번, 세 번 복귀하시면서 예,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바쁘신 와중에도 저자세에 대한 어떤 애정으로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참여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잠깐 그 질문은 운동에 관련된 질문 진짜 많이 주셨는데 그냥 아놀드홍님의 답변을 제가 대신 말씀드리면 그냥 닥치고 하세요. 운동은. 왜 이렇게 질문이 많은 이유는 하나예요. 안 하고 싶으니까. 아니면은 뭐 조금 쉬운 방법을 찾으려고 하니까.
맞아.
근데 말씀하셨다시피 역치고 힘든 걸 즐기는 방향으로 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총 4분까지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도움 많이 되셨나요? 네, 여러분들 모셔놓고 이렇게 공개 방송할 수 있게까지 성장한 것 자체도 정말 좀 놀랍고.
아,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구나 하면서 이제 약간 처음으로 되게 커다란 책임감을 느끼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앞으로 정말 다양한 포맷을 개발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더 많이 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네, 앞으로 또 많이 도와주세요. 많이 들어주시고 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 아닌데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정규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